겨드랑이 땀은 규칙적인 체온을 유지하기 위한 신체의 정상적인 반응이다. 특히 날씨가 덥거나 운동을 하는 경우에는 더 그렇다. 하지만 과도한 양의 땀이 생성되면 문제가 될 수 있다. 오늘은 겨드랑이 땀을 위한 자연요법을 소개한다. 우리 몸에는 200만 개가 넘는 땀샘이 있다. 땀샘은 날씨가 더울 때, 운동을 할 때 또는 체온 유지 및 독소 배출을 위해 활성화된다. 이론상으로 냄새가 나지 않지만 땀이 피부 표면의 박테리아와 접촉을 하게 되면 악취가 생긴다. 겨드랑이 땀을 위한 자연요법. 특정 식품은 우리가 흘리는 땀의 양을 조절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다. 과도한 발한과 악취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식품 섭취를 피해야 한다. 마늘, 양파, 매운 요리, 패스트푸드, 가공식품, 단 음식. 겨드랑이 땀을 억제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식품은 다음과 같다. 과일, 채소, 통밀, 살코기. 카페인 섭취량을 줄이자. 카페인은 신경계의 자극제 역할을 하며 아드레날린 생성을 촉진하고 체온을 높인다. 따라서 여러 가지 탄산음료, 커피, 차와 같이 카페인 함량이 높은 음료와 차는 피하는 것이 좋다. 겨드랑이 땀을 퇴치하기 위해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시자. 물은 체온을 조절하며 땀 배출에 도움이 된다. 하지만 지나치게 마시는 것은 오히려 도움이 되지 않으며 뜨거운 음료도 피해야 한다. 세이지차. 세이지차는 건강에 가장 좋은 차 중 하나이다. 수세기 동안 일과성 열감과 식은땀에 자연적으로 대처하는 데 사용되어 왔다. 천연 데오도란트. 데오도란트는 악취를 제거하지만 항상 땀이 나는 것을 막아주지는 않는다. 땀 분비를 막기 위해서는 데오도란트, 발한 억제제가 필요하다. 재료: 베이킹소다 1월 2일컵 75g, 옥수수가루 1월 2일컵 75g, 코코넛 오일 4숟갈 60g, 선호하는 종류의 에센셜 오일 10방울. 방법: 그릇에 베이킹소다와 옥수수가루를 담는다. 코코넛 오일과 에센셜 오일을 첨가한 뒤 잘 섞는다. 냉장고에 몇 시간 동안 넣어 혼합물을 굳힌다. 겨드랑이 주변에 도포하면 땀과 악취를 제거할 수 있다. 식초와 라벤더 워터 두 가지 재료를 혼합하면 과도한 발한과 나쁜 냄새를 제거하는데 매우 효과적인 액상 데오도란트가 완성된다. 재료: 식초 1월 2일컵 125ml, 라벤더 또는 로즈메리 워터 1컵 250ml. 방법: 두 재료를 섞은 뒤 뚜껑이 있는 용기에 담는다. 혼합물이 잘 섞일 수 있도록 일주일간 매일 흔들어준다. 일주일이 지난 뒤에 사용하면 된다. 막힌 모공과 각질 제거제. 모공이 막히면 땀이 심하게 날 수 있다. 이러한 경우에는 피부가 숨을 쉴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천연 각질 제거제의 도움을 받아보자. 천연 각질 제거제로 사용하면 좋은 재료 중에는 귀리, 레몬즙, 바다 소금 및 커피 찌꺼기 등이 있다. 이들 중 하나를 선택해서 일주일에 2회씩 가장 많이 땀을 흘리는 부위에 도포해보자.
레몬즙의 경우에는 피부에 착색이 될 수 있으므로 햇빛과의 접촉을 피하는 것이 좋다. 스팀 목욕. 스팀 목욕은 과도한 발한을 유발하는 체내에 축적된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을 낮춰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준다. 이 방법은 건강한 성인에게만 적용된다는 점을 잊지 말자. 활석가루는 겨드랑이 습기를 흡수하며 악취를 유발하는 박테리아를 제거하는 역할을 한다. 수제 활석가루를 만들고 싶다면 옥수수가루와 좋은 에센셜 오일을 사용하자. 목욕이나 샤워를 하고 나서 겨드랑이 부위에 도포해보자. 이 글에서 소개한 겨드랑이 땀을 위한 자연요법을 잘 활용해보자.